연애하면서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지 않나요? 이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긴 한데 이상하게 마음이 안 가. 연애 초반엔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익숙해져서 그냥 그런 느낌? 헤어지고 나니까 이 사람을 좀 더 알아볼 걸 그랬나 싶다. 여자들은 연애를 할 때 보통 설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나를 두근거리게 만들고 쉽게 가질 수 없는 느낌을 주고 뭔가 특별한 연애를 하고 있다는 감정을 주는 남자. 그래서 감정이 크면 나를 힘들게 하고 연락이 잘 안 돼도 그래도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하면서 연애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고 설렘만으로는 연애가 오래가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반대로 여자들이 괜찮긴 한데 뭔가 특별함이 없는 남자라고 생각해서 놓친 사람이 있어요. 항상 진심으로 대화하려 했던 남자, 나를 위해 배려하고 꾸준하게 신경 써주던 남자, 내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솔직하고 믿음을 줬던 남자. 근데 이 남자를 떠나고 나서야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연애에서 정말 중요한 건 처음의 설렘이 아니라 꾸준함과 안정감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자들은 보통 이걸 모릅니다. 아니, 알고 있지만 나중에 깨닫게 되죠. 좋은 남자는 처음부터 과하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연락을 일부러 밀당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과한 스킨십으로 끌어당기기보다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내 감정을 크게 요동치게 만들지 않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죠. 그런데 이런 남자에게 뭔가 설렘이 없는데? 라는 이유로 거리를 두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냥 착하기만 해. 잘해주긴 하는데, 아, 내가 굳이 이 사람을 만나야 할까? 그러다 결국 이 남자가 떠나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연락이 일정하게 오고 믿음을 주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사소한 것까지 챙겨주고 내 감정을 존중해주는 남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결같이 노력하는 사람을 너 곁에 둔다는 게 얼마나 안정감을 주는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죠. 이 남자는 자신을 알아봐주는 사람을 만나서 좋은 연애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좋은 남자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내 연애를 돌아봤을 때 내가 놓친 남자가 정말 좋은 남자였을까? 아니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가 진짜 좋은 남자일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 사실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그 사람의 몇 가지 특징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걸 판단하는 기준만 안다면 후회하는 연애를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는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좋은 남자인지 헷갈릴 때, 지금 관계가 건강한 방향인지 고민될 때, 내가 실수하고 있는 건 아닐까 확인하고 싶을 때, 그 남자의 행동과 패턴만 분석해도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연애에서 후회하고 싶은 순간을 줄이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눌러보세요. 그 답을 찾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놓치면 후회한 남자의 결정적인 특징은 뭘까요? 이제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재연하, 첫 번째, 처음만 잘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노력하는 남자입니다. 연애 초반에는 대부분의 남자들이 최선을 다합니다. 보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하고 연락도 먼저 하고 심지어 작은 이벤트도 준비하죠. 이런 모습에 여성들도 아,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하고 느끼게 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엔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던 사람이 이제는 아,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 라는 반응을 보이고, 매일 먼저 연락하던 사람이 우리 이제 너무 자주 연락하는 것 같지 않아? 하면서 연락이 줄어들고, 작은 기념일도 챙겨주던 사람이 이제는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지? 하며 무심해집니다. 사실 익숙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처음에는 서로 몰랐던 부분들을 하나씩 알아가고 연애를 하면서 상대의 좋은 점뿐만 아니라 부족한 모습까지도 보게 되니까요. 그래서 연애 초반처럼 설레는 감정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노력을 조금이라도 지켜가려는 태도입니다. 그 사람 예전엔 다정했는데 지금은 익숙해진 걸까? 아니면 내가 너무 당연한 존재가 된 걸까? 처음과 다르겠지만 그래도 나를 위해 노력해주려는 마음이 남아있는 걸까? 연애가 익숙해져도 변함없이 신경 써주는 남자, 처음처럼 완벽하진 않아도 노력하려는 남자, 굳이? 라는 말 대신 그래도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는 남자. 이런 남자가 바로 놓치면 후회하는 남자입니다. 왜냐하면 연애가 길어질수록 진짜 좋은 남자와 익숙해진 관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정서적 유대감을 주는 남자예요. 연애 초반에는 너랑 있으면 설레, 뭔가 자꾸 끌려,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해. 처음엔 이런 감정이 너무 좋죠. 연락이 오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데이트를 하면 매 순간 매 순간이 특별하게 느껴지고 그 사람에게 빠져드는 그 느낌이 너무 강렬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감정이 점점 줄어듭니다. 연락이 당연해지고 매번 보던 얼굴이 익숙해지고 처음처럼 애타는 감정이 사라져요. 그러면서 고민이 시작돼요. 우리 사이 그냥 편해진 걸까? 설렘이 사라진 연애는 의미가 없는 걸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다시 설렘을 찾아 떠나기도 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당신이 정말 필요할 때 그 사람이 옆에 있어주나요? 이 사람이. 진짜 연애는 이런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하, 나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어. 아, 무슨 일 있었어? 하, 그냥 다 하기 싫고 뭔가 지치는 느낌이야. 아, 괜찮아. 아, 네가 어떤 기분인지 알고. 하, 오늘 진짜 힘들었겠다. 나 요즘 계속 고민되는 게 있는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이야? 한번 얘기해봐.
이게 진짜 맞는지 모르겠어 요새. 하, 너무 지치고 힘들다. 아, 네가 힘들고 지치는 거 너무 잘 알겠어. 근데 네가 나는 네가 무슨 선택을 해도 네 편이야. 별거 아닌 일도 자연스럽게 털어놓을 수 있고 내 기분이 어떤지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고 함께 있는 시간이 편안하고 있는 그대로의 내가 괜찮다고 느껴지는 관계. 이게 바로 정서적 유대감이 있는 관계예요. 설렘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들지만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고 단단해집니다. 그렇다면 놓치면 안 되는 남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단순히 좋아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나를 이해해 주려고 하는 남자, 내가 힘들 때 도망가지 않고 옆에서 함께 고민해주는 남자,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편안하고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남자. 이런 남자라면 연애가 오래 지속될수록 그 가치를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설렘은 사라질 수 있지만 그 정서적 유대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니까요. 세 번째는 함께 성장하고 취미를 공유하려 하는 남자입니다. 연애 초반엔 너랑 있으면 너무 재밌어. 우리들이 그냥 이렇게 살면 좋겠다. 앞으로도 쭉 행복했으면 좋겠다. 처음에는 서로 좋아하는 감정으로도 충분하죠. 매일 같이 있고 싶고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미래보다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달라지는 부분도 생깁니다. 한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향해 바쁘게 움직이는데 다른 한 사람은 지금처럼만 지내면 안 돼 하면서 변화 없이 머물러 있으려고 해요. 또 서로 따로 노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대화가 줄어들고 각자 다른 취미를 즐기다 보니 공감대가 줄어들고 결국 이런 연애는 권태로워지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고민이 들죠. 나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이 사람과의 관계는 늘 같은 자리인 것만 같아. 이 사람이랑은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할 수 있을까? 서로 다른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들어. 그리고 이 차이가 점점 커지면 결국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돼요. 연애는 좋은데 함께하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 사랑하지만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지루해진다. 반면 어떤 연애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우리 주말에 뭐 할까? 음, 카페 가서 책 읽을까? 음, 좋아. 너 운동 좋아하잖아. 주말에 테니스 같이 한번 해볼까? 아, 진짜? 아, 너 근데 그거 안 좋아했잖아. 나 때문에 같이 해보려는 거야? 음, 너 좋아하니까 나도 한번쯤 같이 해보고 싶어서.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고 함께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관계, 나와는 다른 관심사를 가진 상대를 이해하고 맞추려고 노력하는 관계, 연애가 반복되는 패턴이 아니라 계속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가는 관계. 그뿐만 아니라 서로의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순히 감정을 나누는 게 아니라 서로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고 한 사람이 힘들 때 그 고민을 함께 나누면서 함께 해결 방법을 같이 찾으러 가고 각자의 삶을 응원하면서도 함께 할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 이런 연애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삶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함께하는 시간이 특별해지고 대화가 끊이지 않고 연애가 오래될수록 더 즐거워지니까요. 그렇다면 놓치면 안 되는 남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 자신의 성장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나도 함께, 함께 성장하도록 응원해주는 남자. 나의 고민을 진지하게 들어주고 함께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남자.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고 새로운 경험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남자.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를 함께 그려갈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는 단순히 연애 상대가 아니라 인생에서 소중한 동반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런 남자를 놓치는 게 가장 후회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재연하. 연애뿐만 아니라 사람 사이 관계에서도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이 참 와닿는 요즘입니다. 누군가 내 곁에 있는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매일 연락이 오고 내 기분을 알아주고 아무렇지 않게 내 일상을 함께하는 사람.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문득 사라졌을 때 깨닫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소중한 관계였는지. 내가 왜 그때 몰랐을까? 옆에 있던 사람이 있다가 없어지는 건 생각보다 더 큰 공허함을 남깁니다. 지나고 나서야 생각나고 떠나고 나서야 후회하게 되는 것들이 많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후회를 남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이 곁에 있을 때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도 관계도 결국 서로를 소중히 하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 그 기회가 지나가기 전에 지금 여러분의 곁에 있는 사람에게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재연하였습니다.